네, 안녕하세요. 부동마블의 이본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영등포 도림동 호재 및 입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 한복판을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마 주제부터 조금 의아해 하실 텐데요. 그 방법은 바로 재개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현재 핫한 아파트와 재개발을 투자로 좀 생각을 했었을 때 어떤 투자 방법이 좀 내게 맞을까? 그리고 또 소액으로는 어떻게 투자하면 가능한지에 대해서 귀에 좀 쏙쏙 들어올 수 있게끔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현재 시작을 좀 하자면은 현재 강남과 용산을 좀 제외하고 첫 번째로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많은 아파트에 대해 플랜을 좀 짜보도록 할게요. 최근 3년간 거래량 위주로 좀 준비를 해보았고요. 그랬을 때 마포구부터 좀 보자고 하면은 이번 9월 달에 제일 높은 지역으로는 신촌숲 아이파크 현재 25평 기준으로 좀 준비를 해보았고요. 여기가 현재 시세로는 지금 17억 7천 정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실거주 말고 투자로만 좀 본다고 하셨을 때 전세 시세로는 지금 여기가 한 8억 정도 시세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 실투자 금액은 최소 한 10억 정도로 보실 수가 있는 건데요. 이 지역이랑 가까운 재개발 현장으로는 저희가 이제 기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마포 성산 가자역세권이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 지역을 좀 투자로 보셨을 때 현재 이 마포 성산 가자역세권의 분양가로는 한 4억대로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에 실투자 금액은 분양가가 아닌 자, 전세로 또 이제 들어가겠죠. 그랬을 때 여기 현재 시세가 2억 중반에서 3억대로 전세가 이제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최대로 잡고 여기를 이제 실투자 금액 들어간다고 했었을 때는 1억 후반에서 2억대 정도로 이제 들어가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7년 뒤에 이제 플랜을 좀 잡고 왜 아파트가 이제 올라섰을 때 내가 얼마나 투자를 들어갔는지 이런 걸 비교를 해보셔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아파트 시세를 한번 좀 상상을 해볼게요. 그럼 지금 시세로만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10억대 후반이라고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최소로 잡아도 7년 뒤니까 그러면은 한 20억대 정도 되겠죠. 그렇다고 하면은 자, 그럼 내가 지금 현재 얼마나 들어간다고 했죠? 1억대 중반에서 한 2억대로 잡고 7년 뒤에 20억대 아파트를 내가 소유를 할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랬을 때 그럼 내가 얼마 벌었을까? 상상이 가실까요? 자, 다음으로는요, 성동구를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이엔드 아파트를 좀 제외하고요. 마포구와 똑같이 25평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강변 권역 아파트가 있습니다. 여기 현재 시세로 지금 18억 5천 정도 이제 나오는데요. 현재 시세로는 전세가가 평균으로 한 7억에서 8억 정도로 이제 잡혀 있어요. 제가 지금 이제 같이 자료로 이제 띄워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마포구와 마찬가지로 내 실투자 금액은 최소 10억이 있어야지 투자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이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재개발 지역으로는 여기는 조금 많죠. 용답 1구역과 2구역 그리고 가까이에 있는 자양동까지 좀 보실 수가 있는 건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실투자 금액으로는 현재 분양가가 한 5억에서 6억대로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랬을 때 내 실투자 금액으로 보신다고 하셨을 때도 여기도 전세가 마찬가지로 2억 후반에서 3억대로 이제 들어간다고 했었을 때 여기는 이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마포 성산 가자랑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더 실투자금 많이 들어갑니다. 왜냐면 이미 한번 올랐기 때문에 지금의 현재 시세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3억대로 또는 2억 후반에서 3억대로 좀 실투자 금액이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마지막 지역으로는 저희가 이제 영등포 지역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영등포에는 아트자이 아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파트 지금 시세로는 10억 2천 정도 들어가 있고요. 전세로는 6억대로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투자 금액이 여기는 현재 한 6억 정도, 6억에서 7억 정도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재개발 지역으로는 저희 영상에서 앞서 이제 소개해드렸던 현장들인 이제 도림동 이제 현장이 있겠는데요. 이 지역을 또한 마찬가지로 실투자 금액으로 이제 보신다고 했을 때 여기 분양가가 이제 4억대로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현재 전세가로는 한 3억대로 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 실제 내 돈 들어가는 거는 2억 후반에서 3억대 정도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좀 간단하게 현장별로 대장 아파트만 좀 추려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저희가 기존에 현장들을 좀 소개를 많이 해드렸잖아요. 그걸 위주로 토대로 좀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고객님들이 그동안 저희 영상들을 보고 나는 어떤 현장에 얼마에 내가 실투자 금액을 들고 좀 상담을 받고 또는 임장 문의를 드릴지 많이 이제 궁금해 하셔서 그 내용으로 갖다가 제가 토대로 좀 자료들을 준비하면서 같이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내 실투자 금액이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되는지 그걸 보시고 현장들을 조금 보시면서 7년 플랜으로 제가 모든 현장들을 좀 비교해서 좀 이렇게 준비를 해 보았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들은 뭐 아무래도 당연히 현장 임장 그리고 상담을 통해서 제가 한 분 한 분 이렇게 이제 맞춰서 맞춤 컨설팅을 좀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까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다음에 앞으로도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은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뭐 댓글이라든지 아니면 문의를 주시면은 그 내용을 토대로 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